이 박병석이라는 자가 제가 얘기했지만 중앙일보 경제부장이었잖아요. 홍석현이 부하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김종인과 홍석현의 목적은 홍석현이 상황으로서 개헌을 전반적으로 주도하고 김종인을 조종하고, 김종인은 초선 의원들을 리모컨트롤을 하고 있잖아요. 제가 그거 뭐 이 주 전인가 그때부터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중진들을 지금 다 내치려고 지금 초선들이 난리가 났다. 이거는 누가 조종하냐? 김종인이 조종하는 거고, 김종인은 또 홍석현이가 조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낙연은 조종할 필요가 없는 게 홍석현이 오른팔이었던 사람이 이낙연의 지금 개헌 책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걔는 내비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이자가 박병석이가 국회의장을 꼽아놨는데 이 사람은 중앙일보의 경제부장 출신이라 홍석현이 부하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박병석이를 국회의장 꼽아놓은 거는 홍석현이가 부탁을 한 거지. 그러니까 문재인은 얘를 꼽아놓고 개헌의 앞잡이로 해서 개인 개헌을 제일 먼저 얘기했던 인간이 이자잖아. 문재인은 내가 살 거라고는 내각제 개헌밖에 없으니까 나는 살려주세요. 니들이 영원히 통치하든지 말든지 김종인하고 홍석현하고. 그래서 이자를 구-, 국회의원으로, 국회의장으로 꼽아놓고 문재인의 지령을 받고 제일 먼저 이 주 전에 개헌을 얘가 얘기를 했던 거예요. 국민통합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어저께 이 토론회라는 거는 주제가 개헌이에요. 예? 제가 여러 번 말했지만 내각제 개헌이라든지 이원집정부제라고 하면 사람들이 난리가 나니까 절대로 얘네들 입에서 내각제나 이원집정부제란 말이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뭐 국민통합, 동서화합이니 코로나를 우리가 여야가 합쳐야 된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안 싸워요. 그거 내가 작년부터 얘기했던 게 뭡니까? 총선 전부터. 그리고 총선 후에는 김종인이가 딱 비상대책위원회로 대표급으로 들어와 있으면서 주호영이랑 당론 자체가 이원집정부제 개헌이라고 내가 일 년 내내 떠들었잖아요. 싸울 일이 없는 거야. 싸워서는 안 되지. 같이 안 싸우고 해먹겠다고 이원집정부제를 걸어놨는데, 그러면 개헌이 반대되려면 야당이 발목을 잡으면 절대 못하거든요. 야당은 배제해도 돼. 얘는 김종인이 들어오면서부터 지금도 당론이 이원집정부제 개헌이에요. 야당이라는 것이. 그래서 내가 작년부터 내내 깐 거야. 국민의당 왜 이원집정부제를 반대를 해야 될 당이 왜 저러냐. 자, 그래서 어저께 이게 열렸는데 이 준비가 뭐 일, 일, 이 일, 하루 이틀, 일, 이 주 만에 이걸 준비했겠어요? 수개월 전부터 준비를 하고 수개월 전부터 오늘 어저께 나왔던 이 장제원이부터, 아니, 김영호부터 유인태, 이거 노무현 정권 때 있던 싹 다 중진이죠? 중진 이상이었잖아요. 다 이렇게 뭐랄까, 그러니까 중진이라고 치면 김종인이 리모컨트롤 해갖고 중진을 다 내치려고 초선들을 내세워갖고 막 까고 있잖아. 그 이유는 뭐냐? 이 장제원이한테 홍준표 꼬봉이라고 그랬는데 홍준표 꼬봉이 아니라고 그러냐. 얘는 김무성계로 김무성 꼬봉이죠. 김무성이 하는 대로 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뭘 모르고 저러는 것 같은데 영감이. 아무튼 저 영감은 지가 몸담고 있던데 침을 다 뱉고 앉아있고, 아니 본인이 막말한다고 뭐 차명진이부터 싹 다 공천도 안 줬던 게 막말에 아주 그냥 기본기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영감이. 그래서 아무튼 어저께 이 개헌에 대해서 토론을 하는데 주제가 국민 통합을 위한 정치제도 개선이라고 하잖아요. 이 무슨 이딴 식으로 얘기를 한다니까요. 개헌 토론을 하면서. 그러면 이게 장제원이나 김영호나 유인태나 이런 사람들하고 수개월 전부터 다 말이 맞춰졌던 거죠. 그래서 이날은 축포를 터뜨리면서 개헌의 스타, 스타트다. 얘도 개헌, 얘도 개헌, 얘도 개헌. 이게 필요하다. 이러려고 이제 몇 달 전부터 다 짜가지고, 그러니까 만약에 개헌을 반대한다 그러면은 장제원이라는 애 발제 기회를 줬겠습니까? 안 주죠. 그러니까 이때까지 몰랐던 거야, 박병석이나 이런 애들이. 이 욕심이 과한 김종인 영, 영감이 너무 오바를 해갖고 초선들을 거느리고 중진들을 유승민, 김무성, 뭐 홍준표 싹 다 깠잖아요. 그러니까 내쫓고 이 나라를 김종인과 홍, 홍석현이 완전히 영구집권을 하면서 이 내, 의원 내각제를 싹 다 이 생각 없고 이 홍위병 같은 삼사십 대 이런 초선 의원들을 데리고 이 나라를 통치하겠다라고 해서 중진들은 다 가라. 그래서 이 주 전부터 막 계속 갔잖아요. 이 주 넘었나요? 계속 갔잖아. 홍준표 페이스북 갔다가 지랄하고 막 그러고 김무성, 유승민 다 까고, 그냥 이제 중진들을 내쫓으려고 하니까 김무성이 야, 이 새끼들 안 되겠는데? 죽 써서 개죽게 생겼다. 그래서 장제원이가 <laughs> 딱 나가자마자 뭐라 그랬어요? 좀 이따 말씀드리고, 일단 이 김종민은 치, 저기죠. 친문 중에 친문이죠. 이거는 이제 문재인의 어, 지령을 받고 나온 놈이죠. 발제자로 일단 더불어민주당 김종민이 뭐라고 했느냐. 청와대 비서실 중심의 정부를 총리 중심으로 한 국무위원 중심으로 바꾸고 대통령 중임제 등이 필요하다. 이게 이원집정부제죠. 그러니까 대통령 권력을, 그러니까 청와대 비서실 이거를 확 줄이고 정부를 총리로 권력을 몰아주고 국무위원 중심으로 내각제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 중임제, 이게 이원집정부제지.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히 그냥 삼백육십 도 그냥 획획획 말을 베베베베베 꼬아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이게 그냥 내각제예요. 그냥 이원집정부제 얘기하는 거야. 그렇잖아. 대통령 중임제. 그 대통령의 권력을 이 대통령 이거는 빗자루로 세워버리고 총리에다 권력을 다 주고 청와대 비서실 이런 거는 줄이고 총리 중심으로 국무위원 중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원집정부제지. 이렇게 이제 발제를 한 거야. 문재인의 앞제비가 이제 그 지령을 받고 김종민이가. 그리고 이제 <coughs> 야권에서 장제원이 환영한다, 개헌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맞췄을 텐데 <laughs> 느닷없이 장제원이가 대선 레이스가 사실상 시작된 이 시점에서 개헌 논의가 촉발되는 것이 시기적으로 부적절하다면서 정치적 의도로 읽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거가 대표적인 이 김용호 이거 이거 예전에 그 저 미래통합당 때 당 망쳐놓고 나간 놈, 이거 이거 개헌론자지 이거. 이재오, 김용호 이거 다. 근데 이자가 또 나와가지고 <laughs> 이자도 믿었는데 나도 개헌론자지만 정권 말의 개헌 논의는 적절. 왜 나왔니 여기? 맞는 얘기지만 나는 개, 김용호가 나는 개헌론자지만 나도 개헌론자지만 정권 말기에 개헌 논의는 적절하지 않다. 그러면 만약에 이런 얘기가 사전에 조율됐다면 여기 나와서 얘기할 수 있겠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박병석이나 문재인도 뒤통수를 맞은 거지. 그러니까 김종인이 판을 다 그냥 엎어놓은 거예요. 김종인이 초선 의원 오십 명을 리모컨트롤 해갖고 중진들을 내쫓으려고만 안 했으면 같이 나눠 먹고 이렇게 하려고 유승민, 김무성, 그 다음에 여기 나온 이 누구야 이거 장제원이 이 김무성의 꼬봉이니까 다 이 장제원은 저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주범, 주범이잖아. 아까 사전에 다 논의가 됐겠지. 개헌에 찬성합니까? 아이씨, 내가 안 그러면 죽게 생겼는데 찬성해야죠. 그랬는데 이 초선들이 그냥 자기들 밥그릇을 다 뺏고 내쫓고 김종인이 지가 독식을 하려 그러니까 중진도 다 내쫓고, 그러니까 이제 이 눈치 빠른 장제원이나 김무성 이런 것들이 싹, 유승민도 이제 예전에 이제 막 갈고 됐잖아. 저 윤석열을 막 갈고 됐잖아. 네? 이준석부터. 이준석이도 솔직히 따지고 보면 이, 삼선, 재선, 삼선 되죠. 국회의원만 안 됐다 뿐이지. 그러니까 중진들이 토사구팽 될 판이니까 잽싸게 그냥 가로채가지고 개헌 반대를 하는 거예요. 이게 장제원이나 이 김영호, 이, 이, 이 간첩 같은 인간들, 이런 인간들이 이 유인태 이런 것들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내각제 개헌은 반대한다. 그럴 것 같으면 진작에 했었어야지. 얼마 전까지도 내각제 개헌에 반대를 하지 않고 같이 나눠서 먹으려고 했다가 이 국민의힘당 초선 의원들이 김종인 영감의 사주를 받고 리모컨트롤 홍위병이 되면서 자기들 중진들을 다 내쫓고 지들끼리 먹으려고 하니까 죽 써서 개수 죽겠다. 그래서 지금 얘네들이 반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라니까 여러분들. 장제원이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김영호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개헌 반대하는 것 같아요. 이거 이것들은 옛날부터 개헌하겠다고 난리쳤던 인간들이 다. 김영호, 이재오, 어? 박형준 아시잖아요. 이거, 이거 유인태, 이거 노무현 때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건 헷갈려하면 안 되는 거고 계속 밀어붙여요. 왜냐면 이 잘들이 몇십 명 빠지고 또 문재인 쪽에서도 민주당에서도 한 이삼십 명 빠지겠죠. 왜냐면 노무현에 반하는 짓을 하는 거잖아. 문재인이 지 혼자 살겠다고. 노무현은 내각제 반대를 했었어요. 대한민국의 지금 현, 어, 현실상 내각제는 맞지가 않다. 그러니까 친노도 있고 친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명분이 안 사니까 친문에서도 이제 반기를 두고 내각제 반대하는 사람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쨌든 국회 이백 석만 통과되면은 삼백 명이 되나 이백 명이 되나 개헌은 통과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계속 밀어붙일 거라고. 홍, 이 중앙일보의 홍석현이나 김종인이. 근데 이제 좀 컨트롤을 하겠지, 김종인이가. 아, 너무 오버하지 말으라고. 지금 김종인이가 너무 오버한 거야. 같이 나눠 먹지 않으려고 지 혼자 다 처먹으려고 초선들 꼬셔가지고 지금 김웅 같은 애. 지금 김웅이 될 확률이 많잖아, 대표. 그것도 까야 돼, 내일부터는.